손님 여러분, 제주항공은 하늘 위에 에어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비가 너무
자세한 내용은 에어카페 안내문을 참고하시고 필요하신 분은 저희 승무원분한테 말씀해 주시면 즐거운
비가 왔다. 응? 비가. 구름이? 오.
Thank you for flying with Jeju Air.
아, 진짜 해보러 온 것 같아. 뭐야? 그 느낌 딱 그대로야.
아, 춥다, 씨.
진짜, 진짜 불쌍해 보인다.
가시죠. 오셨죠?
아, 나!
선배, 하나, 둘, 셋, 웃어라. 이쁘다. 하나, 둘, 셋.
아, 징그러워. 아, 이게 뭐야. 이런 날씨를 원하진 않았는데. 너무 춥는데? 네, 좀, 아.
자, 이제 한 40분 정도 이동해가지고 가서 점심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메뉴는 한정식 뷔페인데 우리 학생들 직접 떠서 드시면 될 겁니다.
맞아요? 저희 밥 먹으러 갑니다.
야, 중고등부 시내 놀러 갈래, 저녁에?
네.
알아서 갔다 온나.
우후, 알겠습니다.
초등부는 안 된다.
뭐, 나 얘 못 주고 다녔어? 7, 7맞게 이게 뭐야? 아이씨. 금조각 사랑. 원희도 있대.
위에랑 다 있는데.
진짜? 아. <laughs> 친구들한테 보여줘라.
보여요?
응.
제주도 하면 딱 뭔데?
감귤. 혼자 없쇼! 맞나?
제주도
야, 혼자 없쇼 맞나?
혼자 없어, 얘.
혼자 없어. Oh my god. 혼자 없어, 얘. 근데 나오고 싶어 하는 거. 나 왜 자꾸 붙어 다니는데 나오고 싶나?
미친나.
<laughs> 미친아 뭔데?
미친이냐고.
아!
배 아프다. 아, 아까부터 화장실 안 갔더니 배가 진짜 너무 아프다.
뛰어라.
사범님, 이게 무슨 다리예요?
오작교, 오작교. 오작교! 해영교. 오작교!
대형교가. 가, 사범님! 자양! 오, 보규 사진 좀 찍네. 대박.
안녕해, 안녕. 안녕해, 안녕. 어. 정수 씨, 어디 가시나요?
네? 아, 저기 정망폭포야.
설마 이거 보러 여기까지 오셨어요?
아니요.
아, 뭐하러 오셨어요?
너 보러 왔어요.
아, 제발 그런 짓 하지 마세요.
배달 뛰지 마세요. 위험해요.
착한 척하는 은수 씨.
뛴다.
하나, 둘, 셋.
정신 이상한 거 아니고요. 술 먹은 거 아니에요. 이거 찍어줄까?
날 왜 찍는데? 가시죠. 이제 어디죠?
저 잘 몰라요.
찍고 있는 거야.
저거 시켰잖아. 빰빰빰빰빰빰빰.
아, 더럽다. 옆에서 찍을래.
기원아 스파시바. 뭐라고? 누나 그 슬기 누나지?
아, 와. 여기가 좋네.
우리 어디가?
이제 귤 따러 가는 거 아니에요?
아, 맞아요, 맞아요.
가은아.
아, 저 아직 못 땄어요. Follow follow me.
우리 가야 돼. 은수야.
아무거나 딸게. 아무거나 따도 맛있었으니까. 아줌마 말로는. 인정?
가재요.
인정해, 안 해? 누가 나보고 가재래.
가자. 가자. 사장님이 뭐야래?
응.
예.
얘들아, 재밌었지?
예.
예.
아, 그놈의 브이로그.
야, 좀.
나 수학여행도 봤는데.
누가 그랬냐? 그놈의 브이로그. 너 신고. 끼리쇼. <laughs> 다 외웠네. 코끼리, 코끼리. 정말 귀여워. 저기 코끼리. 코끼리.
이제 밥 먹으러 가자.
몰라, 그럴걸? 이제 끝났을 거야.
은수 이거 맛있나?
응.